후대에 큰 영향을 끼쳤던 사람들 보면은 이름만큼이나 그들의 마지막 말, 유언이 오랜 세월, 오랜 시간 동안 기억되는 일이 있죠. 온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유언은 그가 평생 붙잡고 살아온 삶의 태도나 사명과 일치합니다. 다윗은 그 가정에서도 신뢰받지 못하고 기대할 것이 없는 아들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무도 기대하지 않은 이 다윗을 이스라엘을 이끌 시대적 사명자로서 선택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크고 작은 어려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명령 지키려고 발버둥 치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주위 사람을 섬기고 또 여호와의 궤를 모시고 성전을 짓고 이스라엘의 예배를 회복시키는데 온 힘을 다하는 모습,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일평생 자신의 유언과 일치하는 삶을 살아가는 다윗의 모습을 보고 있어요. 시대적 사명자가 남겨야 할 것은 무엇인가? 다윗의 첫 번째 유언은 하나님의 명령 말씀을 지키도록 하는 겁니다. 말씀이 머리에만 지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슴 지식으로 생활 지식으로 하는 훈련을 지속하면 우리의 습관과 인격도 변하고 인생이 변하고 형통의 열매가 나타나는 이런 삶을 다윗은 살았기 때문에 이것을 다음 세대에 전하였습니다. 솔로몬에게, 우리에게도 동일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철저히 순종하고 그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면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결국 너를 형통하게 하실 거야. 그의 사명의 도구로 사용하실 거야. 다윗의 두 번째 유언인 주변 사람을 잘 관리하라는 것, 여러분들이 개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이나 리더십, 영적 질서, 부교역자, 교사, 순장, 가정, 이웃 여러 가지 상호간에 아름다운 섬김과 교제가 일어나는 걸 말합니다. 앞서 섬기시는 모든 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재능과 물질과 시간과 섬김으로 다윗의 두 번째 유언을 우리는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라는 이 세 번째 유언은 다윗이 주를 위하여 드리고자 하는 일평생 사모하는 이 비전이었어요. 우리는 예수를 모신 성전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분별해서 진리를 거스르는 이 풍조에 맞서서 가정과 교회를 지켜내야 됩니다. 성전이 확장되는 거예요. 내 한 사람에서 우리 가정으로, 나의 이웃, 내 공동체, 내 교회 나아가서 나라와 열방을 향해서도 이 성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백성들을 이 성전으로 집중하게 하는가. 청지기로서의 리더 역할을 우리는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시대적 사명자는요, 삶으로 유언을 남깁니다. 동자 여러분, 우리의 삶이 우리 다음 세대의 유언으로 남겨졌으면 좋겠습니다.